예, 안녕하세요. 아재배스입니다. 오늘부터 휴가입니다. 아싸. 그리고 여기는 아재배스입니다. 낮에 하다가 죽을 뻔해갖고 이제 저녁 피딩 시간에 맞춰서 왔는데, 여기는 검증이 된 곳입니다. 왜냐하면 딱 이틀 전에 저녁에 제가 요 시간에 왔는데, 애들이 새벽보다는 이 오후 시간대 피딩이 더 많다는 거를 제가 알게 돼갖고, 그래서 일부러 이 시간에 왔고, 휴가인데 가족들과 또 보내야 되기 때문에 또 이 시간에 나와서 제 꿈인 오늘 잡아서 요리까지 하는 겁니다. 네, 일단은 잡아서 집에 가져가는 것까지 하기로 집사람하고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가 웜이 어떤 종류가 잘 먹냐면은 스트레이트 웜 종류가 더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더블 C tail worm을 했는데 아직 반응은 없는데, 아까 미드 치다가 시겁했습니다. 완전 팔 빠진 줄 알았어요. 이게 울라대가 아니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여기가 또 미끌림이 꽤 있어 갖고 좀 고생 좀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역시나 아까도 이 웜에 별 반응이 없었는데 지금 별 반응이 안 보이긴 하네요. 일단은 은색 그 펄 들어간 오, 반응 오케이. 좀 작아 갖고 그런지 제대로 못 먹었어요. 반응을 해주면은 조금 더 해보고. 또 그리고 참 배터리 문제도 참 이게 한 40분 갈 텐데 그 전에 한 두 마리라도 잡아야 될 텐데, 배터리를 충전해 놨는데 충전이 제대로 안 돼 갖고 다른 걸 갖고 왔는데, 어렵습니다. 어려워. 일단은 자, 입질이 있었습니다. 방금 또. 오케이. 좀 작네요. 자, 작으나 마나 너는 오늘 내 밥상으로 출발. 자, 벌써 바로 한수했죠. 여기가 확실히 요 타임대가 딱 좋습니다. 아가리 벌리라 임마. 그리고 얘네들이 관계가 확실히 관계가 확실히 장난 아닙니다. 여기 힘이 엄청 좋습니다. 애들이 좋고, 또 저거 한 거는 그 작은 놈들인데 했습니다. 아, 자식 주고 빼는 게 힘들었네. 배터리가 없어서 중간에 과정은 생략했습니다. 저게 한 20cm 후반, 30cm 초반 되는데 조금 더 큰 놈이 필요한데 40cm 정도로 있으면 좋을 텐데 없네요. 두 마리에서 세 마리는 더 잡아야 되는데 좀 큰 놈으로 잡아야 되는데. 어렵다, 어려워. 아니, 왜요?
예, 아재 뵀습니다. 우선 지금 아까 저녁에 가서 두 마리를 잡았는데 한 마리는 뚜껑을 안 덮어놨더니 벌써 도망가고 없더라고요. 주변에도 살펴봐도 없고, 그리고 지금은 한 마리 가지고 이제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1월 달에 낚시를 시작을 했는데 4월에 첫 번째 배스를 잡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쭉 낚시를 하면서 목표가 뭐냐? 혼자 캠핑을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부득이하게도 혼자 캠핑은 좀 어렵지만은 저희 집 앞에 있는 주차장 공터에서 어쨌든 혼자 불 피우고 튀겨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손질을 하기 위해서 피 빼고 손질하고 살 발라내고 그런 과정을 할 텐데, 불행하게도 저희 집에서 했다가는 저희 집사람한테 쫓겨나니까 비린내 난다고 욕먹으니까 밖에 나와서 외부에 있는 수도를 사용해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불빛이 없다라는 거, 하여튼 보일까 싶기도 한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보이면 보이는 거고. 이거 들어오고부터는 힘을 못 쓰네. 자, 카메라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아가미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하더라고요. 왜? 심장이 거기 있답니다. 그래서 미안하다. 자, 일단 꺼줬고요. 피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피가 나오나? 오, 새끼 아팠나 봅니다. 네, 피가 나오고 있고요. 자, 꼬리 쪽을 요거 다이소에서 산 것들인데요. 지금 다이소의 양은 휴지통 그 안에 지금 신문지 넣고요. 저기 이제 숯을 넣어갖고 숯불 위에 후라이팬에 기름 튀겨 먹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작업 조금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숯을 좀 신문을 좀 깔았고요. 그 위에다 숯을 조금 넣어갖고 불이 잘 붙을 수 있도록 그렇게. 요 숯이 홈플러스에서 파는 숯인데요. 숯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봉지를 꺼내보겠습니다. 숯이 일단 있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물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좀 힘든 시간을 가져야 되겠네요. 아우, 쉽지 않을 텐데 한번 해봅시다. 일단 피가 좀 빠졌을 테고, 좀 조명이 어두운 점 이해해 주시고. 하고 있어. 야, 너 되게 잔인한 장면이니까 안 오는 게 좋은데? 아니면 들고 있어 주던지.
어, 안 보고 싶다, 근데.
그지? 그건 가. 자, 집사람이 왔다 갔고요. 지금 피가 빠져서 죽은 것 같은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를 어디다 놔둬야지 되나. 저 기절을 시켜야 되는데, 어우, 때리는 것도 미안하다. 자, 됐고. 그리고 이게 잡는 분들을 보니까 어우씨, 조금 더 세게 때려야 되겠다. 미안해. 미안해. 네. 잡는 분들을 보니까 요 아가미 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더라고요. 어우씨, 더 세게 때려야 되나? 살도 없는 놈인데, 아우. 그래서 이 뒤쪽으로, 어우씨, 놀래라. 이 뒤쪽으로 칼이 이렇게 쑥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왜 이래? 피도 뺐고 기절도 시켰는데 움직이네. 아씨, 부담스럽게. 그럼 한 번 더. 미안하다. 미안하다. 죽어라 그냥. 미안하다. 아, 어렵네. 아, 뭐든지 처음에 어렵겠지. 칼 들어간다.
예, 확실히 비늘이 있으니까 힘드네. 자, 예, 참고로 이거는 다이소에서 2,000원짜리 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럽게 안 드네요. 아, 피가 나오네. 피를. 이제 불을 붙이려고 합니다. 아, 맞다. 자, 이렇게 해서 구워 먹을 텐데, 구워 먹을 때는 먹더라도 다. 자, 됐다 이제. 너무 먼가? 아닌데. 자, 이제 기다리면 되는데.